상태에서 이 접점이 어느 정도에서 만날지 딱 계산을 하시고 내 몸 위치를 쓰셔야 되거든요. 근데 자 보세요. 선생님들 지금 자세가 왜 이상하냐 하면은 너무 붙었어요. 자 보세요. 이래 붙여갖고 자 이래 끌고 왔거든요. 근데 이래 잡으려고 하니까 안 보이죠? 예? 전부 다 지금 이래 몸이 누워서 지금 자 머리를 패널을 들었었을 때 패널이 끝나는 지점하고 내 몸하고 거리가 30cm 정도 되면 돼요. 그러면은 자 그대로 끌고 왔었을 때 자 여기서 잡게 되면 자세가 안정적으로 보이죠. 예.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자 가위만 거꾸로 밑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요. 예. 자 그런데 자 제가 다리를 앞 좌우로 벌렸는데 예. 전부 다 지금 이래갖고 지금 이래갖고 앞뒤로 벌리고 이래갖고 있으니까 지금 전부 다 이 자세죠 지금. 예. 다리를 보폭을 좌우로 벌려가지고 오른발 축을 앞으로 놓으시면 돼요. 예. 제가 오늘은 왜 오른쪽을 커트를 했냐 그러면은 이때까지 계속 왼쪽을 커트하니까 왼쪽은 지금 이렇게 잡기 쉽거든요. 근데 이쪽 바꾸니까 이쪽을 지금 못 잡아요 지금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때까지 one length 지금 시술하면은 왼쪽 커트 했었는데 오늘은 오른쪽 커트 하는 겁니다. 예. 자, 앞으로 나와주십시오.